제이팡 월드컵은 내가 예전에 말했잖아. 하게 되면 토요일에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고. 다음 주 일정 중에 생기는 게 없으면 다음 주 토요일에 한번 제이팡 월드컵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추석 연휴 딱 시작이긴 하네, 다음 주 토요일에. 아, 뭐 아무튼 보고 제이팡 월드컵을 이날이들 많이 기다리는 것 같아서 이번 달 안에는 할 듯. 나도 많이 몰라?
전화해서 엄마한테 추석에 못 내려간다고 했다. 부키님 칭찬해줘.
야, 이 녀석아! 너 혼나야겠다. 일로 와봐. 칭찬해줘? 너 일로 와봐. 너 앉아봐. 너 좀 혼나야겠구나. 뭘 칭찬을 해줘, 임마. 어? 추석에, 어? 가족들 모여서, 어? 어? 이렇게 안부도 묻고, 어? 인사하고, 수다 떨고, 어?
맞아, 그리고 용돈 받아서 부키한테 줘야지.
그게 내려가는 이유라고? 야, 용돈을 받았으면 너 사고 싶은 거 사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어머니 아버지 이게 용신이라는 신인데 귀엽습니다. 네.
용돈 뜯길까봐 안 내려가는 건 괜찮.
아, 이제 또 역으로 용돈이 뜯겨? 귀여워! 삼촌! 삼촌, 엄마가 삼촌한테 용돈 받으래! 나리 삼촌! 제발 이거 먹고 가줄래? 거기 아크릴 스탠드는 건들지 마. <laughs> 모두 끊어내는 날 나는 살아내리라.